최근에 면접 광탈하신 분, 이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면접 보는 분 세 명이 왔어. 어, 이 세 명 다 가지는 문제점이 비슷해. 그래서 오늘 이거를 꼭 영상으로 찍고 싶었어. 면접을 최근에 광탈하시는 분들은 혹시 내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지 않나. 뭐냐면 연기자가 되려고 해요. 내가 가진 장점이 동그라미인데 면접관은 별표의 인재를 원하는 것 같아. 그래서 거기다 짜맞춰. 근데 그게 짜맞춘다고 되냐?
음,
안 되지. 근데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예상 질문을 뽑고 그 예상 질문에 대해서 답을 달달달달 외우고,
음, 진짜 고생이다.
예상 질문이 나오면 그걸 또 달달달달 말을 한단 말이야.
음, 음,
너무 또 기계 같다 그래. 달달달달 외우니까. 그리고 예상 질문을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예상 질문 말고 전혀 다른 것들이 나와도 또 문제야.
음,
이래나 저래나 어, 면접이 힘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면접이라는 거는 내가 나에 대한 이해를 정말로 깊게 해야 돼. 깊게 이해하고 그 깊게 이해한 바를 상대한테 어필해야 그 사람이 나를 선택하는 것 같아.
음,
너도 그렇지 않냐? 잘 보이고 싶으면 자꾸 이 사람한테 맞추잖아.
그치. 부풀리게 되고, 아닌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괜히 좀 부풀리게 되고. 너무 당연한 거야. 나도 그런데 그게 위험하다. 어, 위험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자기 이해를 할 것인가? 어, 오늘은 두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음. 첫 번째는 우리 박 강사가 해줄 거예요.
어, 나는 나를 이해하는 데 가장 크게 도움됐던 게 사실 가시화를 하는 거야. 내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그래서 예를 들면 글로 쓰는 게 사실 가장 정확한 방법이지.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자기 이해가 조금 되, 되어 있다라고 생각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다 기록을 하더라고. 블로그를 써요라든지 뭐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요. 뭐 인스타에 주기적으로 포스팅을 해요. 라고 해서 자기가 하는 생각들을 남기더라고.
음.
사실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잘 몰라. 어, 요새 무슨 생각을 하세요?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지금 가진 감정이 어떤 거세요? 라고 하면 아무 감정이 없는데요? 아무 생각이 없는데요?
음,
라고 말을 하거나 아니면 피곤해요. 라고 신체적인 상태를 말해주는 경우가 많아.
음, 음,
근데 아무 생각이 없다라는 것은 불가능하거든. 사실 뇌의 어떤 시스템상 한 가지 이상의 생각을 무조건 하게 돼 있어, 사람은.
음, 음. 그치, 그치.
정신이 깨어있는 동안에. 근데 그거를 눈으로 써서 보는 거는 다르더라고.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런 감정을 느꼈구나라는 거. 그래서 일기를 쓰는 것도 괜찮고, 그게 조금 어려우면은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는 것도 난 좋은 것 같아.
아, 대화도.
어, 어쨌든 꺼내놓는 거지, 자기 생각들을.
음,
독서 모임 같은 데 가면은 좀 깊은 대화를 하게 되잖아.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세요? 언제 화가 나세요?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한다면 왜 싫어할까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거든.
음,
그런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모임 같은 데에 가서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기회만이라도 가지면 그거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두 번째 방법은 쉽습니다. 카톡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어떻게 해요?
주변 사람한테 최소 다섯 명, 많으면 열 명한테 내가 잘하는 게 뭐야 라고 한 세 가지만 알려달라고 해주, 해보세요. 너는 네가 봤을 때 규빈아, 내가 잘하는 게 뭐 같아? 이걸 물어보세요. 본인은 본인의 강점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당연해요. 왜냐면 내가 가진 건 하찮아 보이거든요. 그런데 상대는 그거를 또 잘 발견해줘요. 원래 훈수 두는 게 더 쉽잖아요. 그래서 상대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잘 아는 사람한테 내가 가진 강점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그러면 너는 이런 걸 잘해. 너는 내가 봤을 때 이런 걸 참 좋아하더라. 뭐 이런 잘하더라 라는 거를 이렇게 들으면 그거를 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예시나 어떤 스토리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더 나를 깊고 짙게, 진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진짜 자기 이야기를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연기를 하면 티가 나기 때문에 심지어 연기를 해서 만약에 뽑혔다 해도 문제야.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인 줄 알고 회사에서 뽑았는데 어, 사실은 그런 모습이 아니면 서로 힘들어지거든.
맞아. 실제 그런 일도 많아.
음, 그러면은 사실 진실된 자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낫지. 물론 빨리 취직을 해야 되라는 간절함이 있겠지만 결국에 회사 와서 또 힘들어지는 것보다는 나다움을 보여줬을 때도 좋다고 하는 곳으로. 음.
자기 이해를 위해서 두 가지 꼭 기억하셔서 이제 곧 있을 면접에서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